또 하나 꽉 막힌 현장이 있습니다. 바로 금강산인데요. 천하절경 금강산, 이 관광길도 막혀 있습니다.
금강산 관광은 1998년 11월 시작돼 10년 동안 약 200만 명의 관광객을 끌어모았습니다. 하지만 8년 전 오늘 박왕자 씨 사망 사건 이후로 금강산 관광은 전면 중단된 상황.
지난 2008년 7월 11일 금강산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한국인 관광객이 북한 초병의 총격으로 사망한 사건. 정부는 곧바로 금강산 관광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10년이 지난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금강산으로 가는 길목인 강원도 고성. 바닷가 언덕에 전망대가 있는데요. 저 멀리 금강산을 바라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맑은 날이면 금강산을 훤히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최근 재개관한 전망대. 많은 이들이 이곳에서 직접 가보지 못하는 아쉬움을 달래기도 합니다.
원적은 이북의 평양. 아, 그러세요? 네, 평남 덕천이거든요. 근데 뭐 아버지는 다 돌아가시고 이제 혼자 여기서 있는데 통일되면 한번 가보고 싶은데 뭐 <laughs> 그런 날이 올래는지 죽기 전에 제가 <laughs> 생전에는 가보기 힘들 것 같아요.
아직은 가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진짜 내도 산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반드시 내가 죽기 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한 아쉬움이 남는군요. 한때 저 길은 금강산 가는 차량으로 넘쳐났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한산하기만 합니다. 서울 원산 간 경원선 철도. 남측의 일부 구간이 복원되긴 했지만 철로 위를 달리는 열차는 없습니다. 남북관계의 또 하나의 상징이었던 금강산 관광. 중단된 지 10년이 넘었는데요. 이 금강산으로 이어지는 관문이 바로 강원도 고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고성은 어떤 모습일까요? 고성의 거진항, 횟집 거리가 횡합니다. 거리에서도 인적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한때 밀려드는 손님들로 넘치던 가게들, 이렇게 상권이 무너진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인근 상인들은 금강산 관광이 지역민에게 직접적인 도움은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금강산 처음에 제기됐을 적에는 기대를 했죠, 서민들이. 했는데 막상 해놓고 보니까 아무런 혜택도 못 봤어요, 서민들한테는.
왜 못 보셨는지.
그게 현대에서 집을 중간에다 집을 지어놓고 시간을 맞춰서 왔다 갔다 그러니까 여 서민들한테는 하나도 해당이 없고, 그건 먹고 왔다 갔다 할 적에 시래기만 갖다 잔뜩 고성군에다 뿌리고 가니까 서민들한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금강산 관광객들은 출발 때부터 여행사의 일정대로 움직여야 했죠. 여행객들은 모두가 대기업이 운영하던 이 휴게소를 이용했던 것이죠. 그 휴게소조차 지금은 이렇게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만약 금강산 관광이 재개된다면 지역 상권과 상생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돼야겠다는 생각입니다.
금강산 지금 뭐 재개를 한다 그러면은 일단 주체가 고성군이 돼서 출발을 하더라도 속초가 아닌 고성에서 직결을 해서 고성에서 가고 그럴 경우에는 조금 경제적으로 뭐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쪽 근방이라도 좀 살아는 나겠죠. 그리고 어차피 뭐 통일은 돼야 되고 통일이 되면은 뭐 금방 합쳐지는 거 아니니까 중간 지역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큰 기대는 할 수는 있죠. 당장 뭐 경제적으로 큰 가시적인 뭐 성과는 안 나타나도 장기전으로 먼 앞날을 봤을 때는 좋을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금강산 관광의 역사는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난 1998년 11월 18일 금강호가 첫 금강산 관광객을 싣고 출항했습니다. 분단 이후 첫 금강산길. 특히 실향민들의 기대가 컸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2003년에는 육로 관광길까지 열렸습니다.
이제 남북 간 육로 연결을 계기로 바야흐로 국내의 모든 기업들도 이러한 국가적인 사업들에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장이 열렸으며 모두가 참여하는 국민의 사업으로서 꼭 성공적으로 수행해야 한다고 봅니다.
분단 이후 처음으로 민간인들이 철책선을 넘어가는 금강산 관광.
그야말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그것이 중단된 지 10여 년. 이대로 끝나고 마는 걸까요? 금강산 관광 역시 변화의 조짐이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18일 인사들이 금강산을 방문했습니다. 금강산에서 열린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서인데요. 오랜 공백 끝에 성사된 방북. 북측 인사들이 나와 방북단을 반가이 맞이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금강산 관광 20주년을 기념하는 남북 공동 기념식이었습니다. 기념식은 남북 양측 인사들이 참가한 가운데 성대하게 시작됐습니다.
금강산은 우리 겨레의 마음속에 천하 제일의 명산으로뿐 아니라 민족의 화합과 평화 번영을 위한 대화합의 장으로 민족의 혈맥과 지맥을 하나로 이어놓는 통일의 상징으로 더욱 소중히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고 정주영 명예회장께서 자신이 평생 일군 현대그룹의 자산과 역량을 금강산과 북녘에 아낌없이 투자했기에 가능했습니다.
기념식장에는 금강산 관광의 주춧돌을 놓은 고 정주영 회장의 활약상과 금강산 관광 역사도 소개되었습니다. 금강산 관광은 중단됐으나 북한 공연단의 공연 등 기념식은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금강산 관광 재개를 바라는 마음은 남북이 차이가 없어 보였습니다. 이어진 만찬장. 금강산 관광 재개를 바라는 목소리는 여기서도 일치했습니다.
금강산 관광의 문은 다시 열려야 합니다.
금강산 관광의 정상화를 위하여 다 같이 축배!
금강산 관광 중단은 한국 정부의 결정이었습니다.
유엔이나 미국의 대북 제재 이전에 이미 한국 정부가 결정한 관광 중단. 그렇다면 한국 정부의 결단으로 재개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원칙적으로 금강산 관광은 유엔 제재 사항은 아니에요. 그래서 당장이라도 저희가 북한에 관광을 가는 것은 가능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합작 사업을 금지하는 유엔 제재 규정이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금강산 사업은 현대 아산이 합작 사업의 일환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대 아산이 이 사업을 진행하는 한 유엔 제재에 위반이 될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닫혀있는 금강산 관광, 재개할 수 있는 묘안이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국제사회의 제재에 직면하고 있는 북한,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